안녕하세요. 사랑지킴이 은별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 트리에 걸려있는 오너먼트를 닮은 오너먼트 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은 화면에 보이는 대로 준비해주세요. 먼저 도안을 커팅해 줄 거예요. 칼라를 한두 칸 정도만 빼고 도안을 자르기 쉽게 잘라줄게요. 머메이드지에 도안을 재접착풀로 붙여줄 거예요. 재접착풀은 임시 고정되는 풀이기 때문에 손쉽게 도안을 대고 자르고 떼어낼 수 있어요. 둥근 걸 자를 때는 칼을 돌리는 게 아니라 종이를 돌리면서 잘라주세요. 가운데 점선은 칼 앞부분으로 칼선을 넣거나 칼 등으로 한번 그어주세요. 저는 칼선 넣는 걸 좋아해서 칼선으로 넣어줄게요. 도안을 제거해주시고 다른 도안들도 똑같이 작업해줬어요. 오너먼트는 알록달록한 느낌이 기분이 참 좋아지잖아요. 그래서 저도 세 가지 디자인의 카드를 다른 색으로 만들었어요. 칼선 넣고 접어주고 도안 제거하기. 세 가지 모양을 다 잘라줬는데요. 이제 안쪽에 들어갈 장식을 잘라줄게요. 머메이드지에 재접착풀로 도안을 붙이고요. 마름모 모양은 한쪽 방향으로 다 잘라주고 반대쪽 방향을 잘라주면 훨씬 빨리 자를 수 있어요. 다 잘랐다. <laughs> 리본은 안쪽을 먼저 뚫어주시고 외곽선을 잘라주세요. 바깥쪽을 자르고 안쪽을 자르게 되면은 실수로 찢어질 수 있거든요. 열심히 잘랐는데 찢어지면 마음 아프잖아요. 꼭 이렇게 잘라주세요.
스타드림지로는 금색 포인트를 줄 거예요. 반짝반짝한 느낌이랑 스타드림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스타드림지를 썼는데 이걸 구하기 힘드시면 노란색 머메이드지로 대체하셔도 좋아요. 봉투를 잘라주겠습니다. 봉투는 머메이드지로 작업하고요. 이 안쪽에 들어갈 종이는 wrapping지로 잘라줄 거예요. 봉투 먼저 잘라줄게요. 실선을 따라서 커팅, 점선을 따라서 칼선을 넣어주세요. 접어서 확인해주시고 wrapping지도 잘라줄게요. wrapping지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건데 저는 봉투를 열었을 때 좀 더 특별한 감정을 느꼈으면 좋겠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작업을 해줄 거예요. 목공용 풀로 조립을 해줄게요. 다이아몬드 장식부터 붙여줄게요. 가운데에 톡 붙여주시고요. 금색 장식이랑 리본도 붙여줄게요. 다른 장식들도 똑같이 붙여주겠습니다. 세 가지 장식만 붙여줘도 홀리데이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아요. 카드 완성! 다이아몬드 장식을 자르기가 어렵거나 나만의 오너먼트 카드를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그려서 완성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안쪽에는 짧은 편지를 쓸 수 있고요. 봉투를 조립해줄게요. wrapping지에 목공용 풀을 조금 발라서 봉투의 안쪽에 붙여줄게요. 날개를 접어서 위치를 확인하고 목공용 풀이 삐져나가지 않게 발라서 붙여줄게요. 봉투 완성! 안쪽에 카드가 쏙 들어가는 크기예요. 겉에는 마스킹 테이프로 봉인해줬고요. 이건 제가 좋아하는 우표 마스킹 테이프인데 우표 느낌으로 붙여줬습니다.
꼬부랑 글씨로 받을 사람이랑 보내는 사람도 적어줬어요. 원래 오너먼트는 가족들이 좋아하는 걸 같이 만들어서 걸었기 때문에 더 의미 있었던 거래요. 가족들이랑 같이 오너먼트 카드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? 아, 그리고 뒤쪽에 면끈을 붙여서 트리에도 걸 수 있습니다. 목공용 풀로 면끈을 붙이게 되면 빨리 마르지 않으니까 테이프로 한 번 더 고정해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들 미리 크리스마스! 이제 크리스마스 얼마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 행복한 연말 되시고요. 저는 또 다른 만들기로 찾아뵐게요. 안녕! 아, 그리고 틱톡도 시작했으니까 우리 틱톡에서도 만나요. 진짜 안녕.